할렐루야. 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clears throat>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 오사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다 함께 찬송가 사백사십육 장 찬양하시겠습니다. 사백사십육 장. 주 음성 외에는 참 기쁨 없도다. 날 사랑하신 주 늘 계시옵소서. 기쁘고 기쁘도다 항상 기쁘도다. 나 주께 왔사오니 복 주옵소서. 나 주께 왔으니 복 주시옵소서. 주 함께 계시면 큰 시험 이기네. 기쁘고 기쁘도다 항상 기쁘도다. 나 주께 왔사오니 복 주옵소서. 주 떠나가시면 내 생명 헛되네. 기쁘나 슬플 때 늘 계시옵소서. 기쁘고 기쁘도다. 항상 기쁘도다. 나 주께 왔사오니 복 주옵소서. 그 귀한 언약을 이루어 주시고 주 명령 따를 때 늘 계시옵소서. 기쁘고 기쁘도다. 항상 기쁘도다. 나 주께 왔사오니 복 주옵소서. 아멘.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은 갈라디아서 삼 장 말씀 일 절에서 구 절입니다. 갈라디아서 삼 장 일 절에서 구 절 다 함께 교독하시겠습니다. 어리석도다 갈라디아 사람들아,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이 너희 눈앞에 밝히 보이거늘 누가 너희를 꾀더나.
내가 너희에게서 다만 이것을 알려 하노니 너희가 성령을 받은 것이 율법의 행위로냐 혹은 듣고 믿음으로냐?
너희가 이같이 어리석으냐? 성령으로 시작하였다가 이제는 육체로 마치겠느냐?
너희가 이같이 많은 괴로움을 헛되이 받았느냐?
너희에게 성령을 주시고 너희 가운데서 능력을 행하시는 이의 일이 율법의 행위에서냐 혹은 듣고 믿음에서냐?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음에 그것을 그에게 의로 정하셨다 함과 같으니라.
그런즉 믿음으로 말미암은 자들은 아브라함의 자손인 줄 알지어다.
또 하나님이 이방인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로 정하신 것을 성경이 미리 알고 먼저 아브라함에게 복음을 전하되 모든 이방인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받으리라 하였느니라.
구 절은 다 함께. 그러므로 믿음으로 말미암은 자는 믿음이 있는 아브라함과 함께 복을 받느니라. 아멘. 아멘. 여러분, 코스트코 아시죠? 코스트코가 유명했던 이유 중에 하나가 거의 warranty policy입니다. 어, 한국말로는 에이에스라고 합니다. After Service. 언제든 어, 그 제품에 만족하지 않으면은 그러면 환불받고 반품할 수 있었습니다.
그 시간이 아무리 오래 됐어도 물건을 바꾸어 줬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최고의 에이에스 policy 보증을 해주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우리 안에서 시작하신 그 일을 언젠간 완성하실 것을 보증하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얼굴을 마주하고 주님 앞에 설 때까지 하나님은 우리를 책임지십니다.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을 아버지로 삼고 관계를 시작했습니다. 또 성령님은 우리의, 우리와 예수님을, 우리가 예수님을 뵐 그날까지 우리를 인도해 주시고 붙잡아 주십니다. 성령님은 우리 안에서 일하셔서 우리를 변화시키시고 또 온전히 그리스도의 모습으로 자라가게 한다고 하십니다. 이 모든 것은 오직 하나님의, 하나님께로 온 선물이고 약속이고 또 하나님의 능력으로만 가능합니다. 우리가 의롭게 살기 위해서 많은 노력을 하고 최선을 다해야 하지만 이 모든 것은 하나님께 의지해야만 가능합니다. 갈라디아 교회에서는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그리스도를 믿는 것만으로는 의롭게 성장하지 어렵다고 잘못된 가르침을 믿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사람들이 하나님과의 관계를 시작할 때만 예수님을 의지하고 구원받은 후에는 율법, 율법을 지키면서 의롭게 살아야만 심판대에서 의롭다고 인정을 받을 수 있다고 가르쳤습니다. 그들은 예수님이 우리의 구원의 시작을 제공할 수 있, 있을 뿐이며 우리가 그것을 완성하려면 우리의 노력이 필요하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래서 유대 지도자들은 할례, 금식, 그리고 절기를 지키는 것을 요구를 했습니다. 하지만 바울은 그들의 잘못된 가르침을 직접적, 직, 직접적으로 지적하고 그것을 어리석다고 말합니다. 일관성이 없다고 말합니다. 삼 절에 바울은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가 이같이 어리석으냐? 성령으로 시작하였다가 이제는 육체로 마치겠느냐라고 합니다. 바울은 그들의 행동이 십자가에서 이루어진 그리스도의 사역과 그들 안에서 일하시는 성령님의 사역을 모순되게 했다고 이야기합니다.
갈라디아서 오 장 오 절 말씀 보시면 바울은 이 가르침의 핵심 메시지를 분명히 전합니다. 오 절, 우리가 성령으로 믿음을 따라 의의 소망을 기다리노니 라고 합니다. 모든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 앞에서 심판대에 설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의롭다고 선언하실 거란, 것이라는 확신과 소망을 가질 수 있습니다. 비록 지금 우리의 부족함과 죄가 있더라도 성령님은 우리 안에서 계속해서 역사하셔서 언젠가 우리를 온전케 의롭게 만드실 것입니다. 십삼 절, 십사 절, 에베소서 일 장 십삼, 십삼 절, 십사 절에서 하나님이 주신 약속을 바울은 전달합니다. 십삼 절, 그 안에서 너희도 진리의 말씀 곧 너희의 구원의 보-, 복음을 듣고 그 안에서 또한 믿어 약속의 성령으로 인치심을 받았으니 이는 우리 기업의 보증이 되사 그 얻으신 것을 속량하시고 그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 하심이라 라고 약속하십니다. 이 미래의 소망은 오늘날 우리에게 어떤 영향을 줄까요? 비록 우리가 우리의 부족함과 죄를 볼 때에도 하나님께서 아직 일을 마치지 않으셨다는 것을 믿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 안에서 그분의 일을 완성하실 겁니다. 때때로 삶의 어려움 때문에 낙담할 때도 하나님께서 그 어려움을 극복하도록 도와주시고 그를 통해서 우리를 성장시키실 것임을 믿어야 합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가 하는 모든 일에서 성령님을 온전히 믿고 의지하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우리가 처음 예수님을 믿고 구원을 받았을 때에 그날을 기억해 보시길 바랍니다. 우리는 예수님께, 예수님, 제가 주님이 필요합니다. 전 저를 구원할 수 없습니다. 은혜로 저의 죄를 용서해 주시고 구원해 주옵소서라고 고백을 했습니다. 이와 같이 우리는 지금도 이렇게 기도해야 합니다. 성령님, 저는 제 힘으로 의롭게 살 수 없습니다. 제가 의롭게 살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저 스스로는 거룩함에서 성장할 수 없습니다.
주님께서 저를 변화시켜 주시옵소서. 저 혼자서는 아버지의 나라를 위해 일을 하고 주님을 섬길 수 없습니다. 주님께서 저를 사용하시고 이끌어 주시고 능력을 부어 주시옵소서라고 기도를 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가 이 부른 찬송가는, 그 찬송가의 영어 제목은 I need thee every hour, I need you every hour 라는 제목입니다. 전체적인 의미는 그 한글 버전, 영어 버전 같지만 후렴의 가사는 다릅니다. 한국어는 기쁘고 기쁘도다, 항상 기쁘도다. 그리고 영어는 I need you, oh I need you, every hour I need you. 매 순간 주님 필요합니다 라고 고백을 하는 것입니다. 이 중요한 진리를 오늘 꼭 붙드시고 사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처음 그리스도인이 되었을 때 우리는 우리의 부족함을 느끼기 때문에 하나님을 의지하고 그분을 붙잡았습니다. 신앙이 성장하고 경험이 많아질수록 더 이상 하나님을 그리 필요로 하지 않다는 유혹이 커질 수 있습니다. 혹은 하나님의 인정을 받기 위해 의롭게 살아야 한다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삼 절에 다루고 있는 내용입니다. 너희가 이같이 어리석으냐, 성령으로 시작하였다가 이제는 육체로 마치겠느냐라고 하셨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하다는 사실을 부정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이러한 태도는 우리에게 위험하고 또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지 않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하나님, 하나님을 매 순간 필요로 한다는 것을 기억해야 하고, 우리는 그리스도인의 삶을 처음 시작한 방식과 똑같이 오늘도 믿음으로 살아야 합니다. 우리는 성령님으로부터 시작되었습니다. 하나님으로부터 시작되어서 하나님을 온전히 의지하며 살아가야 합니다. 결론적으로 세 가지 실천하시기 바랍니다. 첫째, 그리스도를 떠나서는 내가 스스로 성장하거나 하나님의 마음에 합당하게 사역할 수 없음을 매일 인정하시기를 바랍니다. 둘째로, 간절히 기도하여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필요를 채워주시기를 구합시다.
하나님을 필요로 하나 필요로 한다는 것을 인정하면서 기도로 나아가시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우리의 삶 속에서 하나님의 신실하심과 능력에 감사하시기를 바랍니다. 이렇게 할 때 우리는 우리의 삶의 모든 축복에 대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됩니다. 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주님 앞에 겸손하게 엎드립니다. 주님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아버지께서는 우리의 호흡이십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이유가 되십니다. 우리의 모든 말과 행동들이 향기로운 삶의 예배로 드려지기를 원합니다. 오늘 주님께 가까이 나와 우리의 삶이 아버지의 영광을 위해 사용되게 하옵소서. 주님께 온전히 드려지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